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오십만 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오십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오천만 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디카르고 보실 건데 최근 저점 대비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보여주면서 이번 에프티엑스 사태로 나왔던 매도 물량을 전부 받아내준 모습이고, 이후에 이 가격대 위에서 안착을 해주나 싶었지만 버텨주지 못하고 사십 원 라인까지 눌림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 라인을 지켜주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 차례 이탈이 나왔지만 빠르게 말아 올려주면서 하락 추세선 돌파에도 성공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는 추세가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이런 급등이 나온 종목들은 단타를 노리고 진입을 했다가 급락 구간이 발생을 했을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까워서 손절 타이밍을 놓치시고 그대로 물려버리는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영상 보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추격 매수는 삼가주시길 바라고, 이날 물리신 분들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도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 탈출 기회도 주지 않고 내렸기 때문에 손절을 쳐야 하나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하나 고민이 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추세 전환 시점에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두신다면 본절 또는 약손절 구간이라서라도 현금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시점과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영상만 보시고 신규 진입을 하거나 물타기를 했을 경우 손실 금액이 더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디카르고 육십칠 원, 팔십이 원 이런 식으로 평단 가격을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는 실시간 진입 가격부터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라인까지 무료 정보방에 계시는 회원분들과 함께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지난주 아도코인에 이어서 알파쿼크 천백십 원대의 타점을 드렸고요. 천사백 원까지 반등이 나와주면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일 급등코인, 단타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분명히 혼자 하시는 거랑은 수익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설명을 이어가자면 지금 상황에서 칠십 원 이상 강한 반등을 노리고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런 짧은 수익 구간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 기회를 잡기 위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응이 어렵거나 매수 매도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가볍게 상담만 받아가셔도 손실 중이던 종목들 물타기를 해서 오히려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도 있고, 손실 금액은 저희가 안내드리는 급등 코인, 단타 코인들로 채워나가시면 되기 때문에 무작정 사놓고 기도하는 매매는 이제 그만두시고 저희와 함께 트레이딩 하시면서 돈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